오호, 이게 뭐야? 말도 안 되는데 이거? 이거는 또 뭐고? 설아클랜 정시크님 공격 예슈법입니다. 예슈법. 지금 워힐 5시 쪽 하고 있고요. 3시 쪽에 예티로 정리를 해주는데 지금 내전탑이 올라왔어. 이렇게 되면은 이제 길 정리가 깔끔하게 됐다고는 할 수가 없겠죠? 일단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페랑 투석기가 같이 있네. 자, 이제 아울은 여기서 죽고요. 자, 분노를 깔아야죠. 그쵸? 야, 이거 투석기는 일단 잡고 임페까지는 모르겠다. 이거 저장고 쪽으로 갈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자, 일단 해골 트랩 잡고요. 법사 넣어줍니다. 좋고요. 자, 이렇게 되면 임페까지는 잡기 힘들고, 자, 올골 뭐야 이거 예슈법인 줄 알았는데 얼굴이 4마리가 5마리가 있네? 자, 얼굴이 먼저 투입해주고 뒤쪽에 예슈법이 들어갑니다. 사이드 쪽 길정리 바바킹 시줄련서 넣어주면서 정리하고요. 자, 그리고 이제 퀸이 어그로를 끌기 때문에 여기서 퀸이 근데 벽을 넘어오네? 자, 위쪽 벽을 뚫고 올라갑니다. 야, 퀸이 어그로를 끌었지만 다행히 벽이 안 뚫리면서 퀸 잡고 다시 원하는 방향대로 원하는 설계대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힐러만 잘 붙어주면 되는데, 자, 근데 홀 독댐 때문에, 아, 홀 독댐. 자, 일단 퀸 살아났어. 다행히 퀸 일단 살아났고요. 아, 근데 얼굴만 다 넘어갔고 나머지 병력들이 다 넘어가지 못했고, 로얄 챔피언 일단은 5시 쪽 멀티방으로 넣어줍니다. 어쩔 수 없이 점프 마법을 여기다 깔아주면서 본대 유닛을 넘어가게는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원래라면 점프가 여기 독수리 타워 인페르노 타방에 이제 걸쳤어야 되는 게 아닌가 싶은데, 근데 이거 생각보다 지금 잘 진행이 되고 있어. 본대 병력이 많이 없지만 힐러가 지금 대부분 살아있고, 퀸을 살려주면은 투명 마법도 있고요, 아이스 마법도 있고요. 뭐 물론 로챔 스킬은 나갔는데, 자, 법사가 일단은 7시 쪽에서 정리하면서 올라오고 있고, 자, 투명 마법은 로챔이 아처타워 잡아주면 방타가 없거든요. 이제 내전탑밖에. 근데 12시 쪽에 내전탑이 또 있네? 아, 이거 약간 시간이, 이거는, 이거 지금 여기 가려주는 게 낫지 않나요? 그쵸? 야, 제가 이거 완전 정식 그리면 통했나요? 가려주면 좋겠다고 했는데 딱 가려주셨네. 자, 일단 한 개 더 제거하고 내려옵니다. 아, 근데 이게 지금 안 가리는 게 나았나? 아, 이게 지금 임페아 내전탑으로 갑니다. 아, 이렇게 되면 시간 부족으로 안 될 것 같네요. 어쨌든 뭐 그래도 뭐 이별 98%, 뭐 거의 완파에 준하는 공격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지금 상대방 클랜, 저머니 클랜, 독일 클랜 들어옵니다. 슈법 라벌인 것 같죠. 라바로 몸빵되고, 아이스로 방출기 올려주고, 야, 요 가운데 딱 떨구네. 자, 월브로 벽을 열었어요. 양쪽에 있는 투석기를 다 잡아버리겠다라는 약간 그런 설계 같은데, 투석기를 이거 잘하면은 위에 거는 못 잡겠다. 자, 위에 거는 투석기를 못 잡고요. 센터 쪽에 있는 투석기는 잡아냈습니다. 자, 투명을, 저 방금 투명은 이어주지 말고 그냥 로챔에 쓰던가 하지. 임페 잡으면은 또 모르겠는데? 임페 잡았어. 야, 이렇게 되면은 써준 게 더 개이득이고요. 쏴. 잡았어. 자, 카운터님 계정인데, 카운터님 방어인데, 자, 일단은 홀 쪽으로 바바킹 퀸 넣어줍니다. 뭐, 이 정도면은 투석기가 두 개가 제거 안 됐지만, 카운터님 이거 방타가 상당히 낮은데요, 이거? <laughs> 어? 자, 오, 이거 위험할 뻔했네, 이거. 상대가 배치가 그 모양 그 꼴인 게 있어가지고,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홀 따이면은 이게 라벌이기도 하고, 인페르노 타워가 멀티가 또 하나고, 투석기는 또 로챔이 잡을 걸로 보이거든요. 로챔 스킬이 아직도 안 빠졌기 때문에 바바킹하고 퀸이 홀을 잡으면은 아마 이거는 이제 완파가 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자, 일단 홀은 바바킹 스킬 쓰고 제거됐고요. 아처퀸은 죽었네. 자, 투석기도 제거가 됐고요. 일단 무적 사용해주고 바바킹 잡아내고 로얄 챔피언 계속 갑니다. 이거는 자, 로챔 한번 올려주고요. 자, 추가 벌룬 계속. 야, 이거 뭐 이 공격자가 공격을 할 줄 아는 것 같습니다. 벌룬을 초반에 다 투입하는 게 아니고 차근차근 조금 조금씩 투입을 해주는 걸로 봤을 때는 그래도 이해도가 있는 친구인 것 같고요. 자, 신속 마지막 깔아주면서 방타 다 제거하고 완파 가지고 옵니다. 마르커스 공격 슈법 두벌입니다. 일단은 라바로 몸빵을 대주고 비행선을 홀방에 넣어줍니다. 자, 토네이도 탱 나왔죠? 대폭 나왔죠? 대폭 두 개 나왔죠? 끝났죠? 슈법이 땅으로 꺼졌죠? 없어졌어요. 철학클랜 박구님의 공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구님 3번 공격. 마커스, 마르커스인지 마커스인지. 자, 공격 들어오셨고요. 조합은 번개 통발라벌. 현재 지금 번개 마법으로 여기 지금 5시 방을 날려줬고요. 그리고 2시 방향으로 바바킹과 퀸을 넣어주고 3시 방향으로 라시 데리고 온 로얄 챔피언 넣어주면서 통나무 발사기도 같이 본대 용 파트에 넣어줍니다. 이렇게 되면은 독수리 타워방까지 정리하고 여기 멀티까지 다 잡아버리겠다는 설계 같은데, 일단 라시가 몸빵을 대주면서 아처퀸이 로챔한테 잡혔고요. 좋습니다. 자, 근데 통나무 발사기 너무 빨리 터졌다. 하지만 야크가 있어. 야크가 벽을 쳐주면 좋겠는데 야크 벽 쳤다. 자, 뚫렸어요. 자, 로얄 챔피언이 오른쪽에 있는 인페르노 타워 제거해줬고요. 아직 아처퀸 스킬이 남아있기 때문에 골드통 잡고 그리고 대공포 잡고 내려오면은 자, 독수리 타워까지 잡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 완전 게이드 아이스마법 한번 써줬죠.
자, 퀸 돌아서 들어와야지. 그렇지. 자, 임페 잡고요. 자, 이제 라벌도 12시 쪽 돌아가요. 퀸 스킬이 아직 있기 때문에 투석기까지도 잡을 것 같습니다. 야, 이렇게 되면 아이스 마법이 두 개밖에 없지만 얼려야 되는 거는 요 홀밖에 없습니다. 자, 퀸 스킬 썼고요. 마법사 타워까지도 잡아주고 장인집 하나까지도 잡아줍니다. 자, 독마법 깔아주고 헤드헌터까지도 퀸이 잡아줍니다. 야, 이거 완전 게이드. 퀸이 다 했다 이거. 자, 아처 투입해서 저 라바를 유인해줘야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서 이제 홀 올려야 되겠죠? 여기, 여기. 그렇죠. 야, 기가 막히게 올려주고 신속 깔면서 대포 석궁 제거하고 홀 쪽으로 향해서 이제 무적 띵! 향해주면 끝나겠네요. 홀 독댐에서 좀 빨리 벗어나야 되겠죠. 근데 홀 독댐 벗어났네. 벗어났어. 뭐 물론 대부분 다 벗어난 건 아니지만 아래쪽에 벌룬이 너무 많네요. 부분적으로 약간 이제 나누어서 벌룬을 뿌려준 게 주요한 것 같습니다. 자, 모든 방타 다 제거되고 신속이 하나 남았는데도 완파가 됩니다. 야, 박구님 잘하시네. 완파 되겠죠. 신속 마지막 골드통으로 깔아주고요. 골드통 제거되고 벌룬들이 있죠. 남은 골드통으로 향하면서 완파가 될 걸로 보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상대방이 완파를 한 개 했지만, 어? 뭐야?
'Cause you are my girl.
<laughs> 다 낚였어. 지금 저한테 다 낚이신 것 같은데, 아, 집합소가 있었네요. 자, 벌써 완파가 됐죠. 지금 페이커님이 완파를 하셨는데 이게 월챔이 상대방 팀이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투석기도 없고 인페르노 타워도 없고 독수리 타워도 없고 석궁은 있네. 석궁도 지금 두 개밖에 없어. 김응용 감독님이 생각이 나는데 동열이도 없고 뭐 누가 또 없었죠? 다 없습니다. 모든 주요 방타가 없기 때문에 <laughs> 모든 주요 방타가 하나도 없어. 석궁 두 개밖에 없어. 석궁 두 개밖에 없다는 거는 9월입니까? 9월 배치인 것 같아요. 9월 배치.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그냥 들어오셔가지고 파밍하신 것 같습니다. 페이커님은 이제 파밍을 하시고 완파하셨고요. <laughs> 자, 이제 여기서 이제 당신은 나의 동반자님 공격입니다. 자, 이거는 또 뭐고? 이건 또 뭐고? 자, 1번 배치도 지금 독수리 타워가 없고요. 인페르노 타워 두 개인 걸로 봐서는 11월 배치도 아니고 10홀 배치네요. 아처퀸하고 바바킹은 훌쩍 커버렸는데 마을은 그대로입니다. 타임머신인가 이거? <laughs> 이번에는 10홀이고요. 아까는 9월이었는데 이번에는 10홀입니다. 이것도 무조건 완파가 나겠죠? 이거는 그냥 퀸을 계속 가져가면은 무조건 완파야 이거. 자, 비행선으로 홀을 잡으러 들어갑니다. 퀸일 호그라이더 조합이네요. 로얄 챔피언도 같이 넣어주고요. 껌콩 나왔지만 일단 홀 쪽에 분노 깔아주고 아이스 마법 써주면서 로얄 챔피언과 비행선에서 나온 예티가 홀하고 인페르노 타워 두 개 다 잡아주겠네요.
자, 이제 자, 또 당신은 나의 동반자님께서 또 이제 여기서 또 재밌게 워든 공중까지. 야, 이건 뭐 <laughs> 워든 공중까지 하셔가지고, 자, 검콩 나오면서 여기서 무적 바로 나가고요. 자, 근데 이거 퀸 어떻게 잡죠? 자, 헤드헌터가 퀸을 잡아줄 걸로 보이네요. <laughs> 상대방은 그냥 포기를 했네요. 그냥 공격을 안 들어왔습니다. 완파해도 어차피 지니까 포기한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되면 철학클랜 다음 라운드 진출했고요.